아니, 왜 맨날 영, 일, 내가 맨날 일 누르는 거예요. 맨날 영에 있을 때.
아, 그럼 일 눌러주는 거예요?
어, 일 눌러주는 사람이 나예요. 맨날.
<laughs> 이거 완전히, 완전히 죽어가지고, 지- 진짜로.
그러니까.
진짜 우파 유튜브 타락하면 안 되는데.
어, 어. 요새는 또 뜨지도 않았더라.
내가, 예, 요즘 옛날에 막 삼백 명씩 들어왔던 거야. 근데 이게 내가 지금 이제 그 시간이 되니까,
근데 혹시 뭐 어디 가시는
저, 저를 통과하려고.
유튜버예요, 유튜버.
유튜버 그냥 지나가시는 건가요?
더 통과할게, 그냥. 예, 지나, 지나갈게요. <laughs> 가세요.
나라가 이렇게 굴러갈 줄 몰랐게 예측을 못한 거죠 뭐.
오늘 얼마나 뿌렸으면
아까 사탕도 멈췄던 그 언저리 있잖아, 거기가. 옛날에
매일 갔어.
아침에는 점심 때는 거기. 아.
아니, 상가로.
고기 줬다고도 고기 사갖고 오고.
아.
여기는 뒤쪽입니다. 뒤쪽에도 많은 시민들이 모였습니다.
아니 지금 얘기하고 있는
진보당 해체! 진보당 해체! 헌재 해체! 헌재 해체! 헌재 해체! 헌재 해체! 재판소 해체! 재판소 해체! 공수처 해체! 공수처 해체! 선관위 해체! 선관위 해체! 국회 해산! 국회 해산! 국회 해산! 국회 해산! 국회 해산! 국회 해산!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즉시 복귀! 즉시 복귀! 즉시 복귀! 즉시 복귀! 즉시 복귀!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즉시 복귀! 즉시 복귀! 즉시 복귀! 즉시 복귀! 즉시 복귀! 즉시 복귀! 대통령! 윤석열! 국민이 지킨다! 우리가 지킨다! 국민이 지킨다! 우리가 지킨다! 탄핵 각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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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법 탄핵! 불법 탄핵! 불법 탄핵! 불법 탄핵! 불법 탄핵! 불법 탄핵! 사기 탄핵! 사기 탄핵! 사기 탄핵! 사기 탄핵! 원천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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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천무효!
지금 사월 십팔일이 문형배 이미선이 퇴임일인데 어차피 인용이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 결정을 안 내리고 퇴임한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퇴임하면은 뭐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두 명 몫이 대통령 몫이니까 한덕수 총리가 한덕수 권한대행이 대통령 몫인 두 명을 임명하느냐 못하느냐 뭐 여러 가지 학설이 있습니다. 만약에 임명할 수 있다면은 대통령 몫이니까 우파 재판관을 두 명 넣고 마은혁까지 넣는다 하더라도 좌파가 세 명, 그러니까 정계선, 정정미, 마은혁 이렇게 세 명이 되고 나머지 새로 두 명은 임명하게 되면 두 명은 이제 우파겠죠. 그리고 기존에 있던 우파 세, 세 명하고 중도 보수라고 볼 수 있는 김형두하고 그럼 여섯 명이 우파입니다. 김형두가 만약에 좌파 쪽으로 붙는다 해도 좌파 사, 우파 오가 되니까 윤 대통령 탄핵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구도상 봐도 거의 뭐 이제 윤 대통령 파면은 물 건너갔다고 봐야죠.